학습 이론 중에 하나인 청화식 이론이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합니다. Audiolingual Method라고 부르는데요. 자, 이 청화식 이론은요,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군 교육을 위해 개발된 이론이었습니다. 어, 미군들을 교육하면서 빨리 숙련된 병사들을 뽑아내는 데 있어서 아, 이게 참 좋은 방법이구나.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학생들을 가르칠 때 말로만 가르치면 학생들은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십 퍼센트만 기억한다고 말합니다. 근데 만약에 교재를 가지고 가르친다면 학생들은 이십 퍼센트를 기억한다고 해요. 근데 만약에 시청각 교재를 가지고 가르치면요, 몇 퍼센트나 학생들이 기억할까? 무려 오십 퍼센트 정도가 기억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오늘 말씀한 이 청화식 이론을 따르면 어떻게 될까요? 듣고 그 다음에 말하고 그 다음에 읽고 쓰게 되면은 무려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기억하고 이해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.